숨통은 쉬이겠고 자기가 그동안에 못했던 금전, 이루지 못했던 걸 좀 손에 쥘 수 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천일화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은
네,
양띠, 어, 천구백칠십구 년생, 어, 한국 나이로 마흔여섯, 내년이 예, 기미생에 대해서, 자, 내년 을사년 운기가 어떨까요?
네네, 네, 음, 음, 기미생? 네, 네, 네. 네. 음, 이제 기미생이 내년 삼재가 들어오잖아요.
네네.
어, 삼재가 들어오는데, 어, 지금 사십 대 중반이기 때문에, 어, 이제 뭐 어느 정도 위치가 좀 있을 거예요. 어, 동분서주하고 좀 바빴을 거야.
음,
금전에도 꽝꽝 맥혔을, 얼음장 같았을 거예요. 근데 내년에 삼재가 들어오지만, 음, 그래서 내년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을사년에 삼재가 들어오지만 좀 답답한 거는 있는데, 생월달에 따라 틀리겠지만 좀 풀고 넘어가면 숨통은 쉬이겠고 자기가 그동안에 못했던 금전, 이루지 못했던 걸 좀 손에 쥘 수 있다.
음. 아, 금전 손에 쥘 수 있다.
네네.
선생님 말씀대로 어느 정도 대비를 하고 풀어나가면 이게 오십 퍼센트의 확률이 백 퍼센트 확률로 바뀔 수도 있는 건가요?
응. 네네. 그렇죠. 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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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아니죠. 백 퍼센트는 곤란하고, 왜 내가 그 얘기를 했냐면은, 우리가 지금 이, 우리 한국 나이가 이게 좀 바뀌었잖아요.
음. 네네. 네네.
근데 삼재가 들으면서 일곱 수 수가 높단 말이야.
네네.
어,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뭐 아홉 수만 좋, 나쁘다는 얘기는 아니거든요. 근데 일곱 수에 가장 중요한 때, 사십 대면 내 얼굴에 책임을 져야 되는데, 그게 좀 오십 대 안 좋다는 얘기예요.
네네. 음. 음.
오십 퍼센트 안 좋다는 얘기니까, 그걸 좀 풀고 넘어가면 그동안 금전에 좀 깡깡 얼려있고 맥혀 있었던 게 좀 숨통을 트여서 풀 수 있다.
어. 음. 아, 숨통을 트여서 뻥 뚫릴 수도 있다는 얘기네요.
네. 네네. 그렇죠.
음.
그럼요.
선생님, 이 기미생들이 금전운도 금전운이지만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시잖아요.
네. 음. 음. 그렇죠.
그럼 직장 다니시면 혹시 이동수나 아니면 승진운이나 이런 건 어떨까요?
음. 그런 거는 가을 후반부쯤에.
아,
네네. 그리고 이 기미생이라는 분들이 성향이 푸근하신 분들이에요. 내가 뭔가 키워서 내야 되는 사람들. 그러니까 직장을 다니면 내가 실적을 올려야 되고, 사업을 하면 종업원을 많이 들여서 뭐 사업에다 연결이 돼서 부가가치가 일어나야 되잖아요.
아, 키워.
어, 근데 그동안에 조금 많이 맥혀 있었어. 맥혀 있었는데 이게 하루 이틀 만에 일은 아닙니다.
음.
어, 근데 내년에 을사에 내가 팍 차고 일어나시는데 삼재가 딱 걸린 거야.
아,
어, 삼재가 딱 걸리고 일곱 시에 딱 올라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주춤할 수 있거든. 그래서 꺾이면 안 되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그런 거는 좀 풀고 넘어가야 되면 훨씬 낫다 이 소리죠.
음.
음.
그렇죠. 이 모든 것들이 우리가 그 예방주사도 왜 맞을까요?
네. 미리 맞죠.
그렇죠?
어, 그럼.
그냥 미리미리 예방을 하고 가면 뭐 기미생보다 큰 걱정은 없겠네요.
그렇죠. 그럼요.
음, 뭐 이제 막혔던 금전은 뚫리고, 어, 재물도
음. 네네. 그 들어오는, 그러니까 삼재라는 게 들어올 때 때리는 게 있고 나갈 때 때리는 게 있어요.
네. 어,
근데 딱 그때 걸리신 거야. 하필이면 나이하고, 어, 내년 을사에. 그 내가 디디고 일어설 수 있는데 나한테 방해꾼이 있으면 안 되잖아.
아, 그렇죠.
네. 그래서 그거는 좀 풀고 넘어가면 금전에는 뻥 뚫린다는 얘기죠.
아, 선생님이 어떻게 보면 처방전을 주시는 거네요.
음, 음. 그럼요. 내가 그래서 백 퍼센트가 다 아니란 얘기는 손해본 게 있잖아. 백 퍼센트를 다 못 채우거든. 그런데 거기서 오십 대 오십으로 되면 더 힘들겠죠.
네네.
내가 본전도 못 치는 거 아니야. 그러니 그 미리 좀 맞고 넘어가면 어, 내가 팔십 퍼센트라도 팔십에서 구십으로 넘어갈 수 있는데 그걸 알고 안 한다는 건 바보죠.
음. 뭐 그래도 삼재라고 해도 귀인수하고는 연관이 없지 않을까요?
네. 음. 귀인하고요?
네, 귀인수가 들어오는 것 같아요.
아, 아유, 그거는 어쨌든 간에 사람이 좋은 사람을 만나야 금전하고 연결이 돼요.
그렇죠?
그럼요. 사람이 바로 돈이다.
음, 아, 좋은 말이네요. 사람이 돈이다.
그렇죠.
음, 그럼 우리 기미생분들한테 어, 선생님이 이건 특별히 진짜 이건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
음. 네. 음.
그런 말이 있을까요?
어, 이 기미생 이런 성향을 가지신 분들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내가 뭔가 키워서 내야 돼. 그러면 내가 힘들잖아.
음, 그렇죠?
내 기운을 뺏기니까. 근데 내년은 이제 내년에는 삼재하고 그 일곱수라는 그게 같이 오기 때문에 내가 약간 꺾일 수 있어. 근데 그 꺾이는 걸 좀 맞고 넘어가서 깨끗이 정리를 해놓고 가면 좋은 사람, 내 기운을 다르게 해놓는다는 얘기잖아요. 일단 나한테 좋은 운이 와도 그걸 내 걸로 만들지 않으면은 걔가 오히려 거꾸로 나한테 공격을 해.
음,
그러니까 내 기운을 좀 밖에 새롭게 만들어서 좋은 인연을, 좋은 인연자를 만나서 좋은 인연이 나한테 새로운 길을 열어준다. 그게 바로 돈이에요.
음, 그러면은 이 기미생분들은 어, 어느 정도 예방을 하고 가면 좋은 사람, 음, 좋은 사람도 만남으로써 재물도 생기고, 음, 금전문도 뻥 뚫린다.
네. 음. 그럼요. 미리 좀 예방주사를 맞아라. 어, 그렇게 하고 나서. 그렇죠. 그럼요. 어, 그렇죠.
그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네.
음. 자, 선생님, 이게 생년, 생월, 생일에 따라 사주는 다 틀리잖아요?
네. 맞아요.
다, 다 그렇지 않잖아요?
네네. 같은 해에 태어났어도 월일시가 다르니까.
그래서 이, 그죠?
네.
음, 자, 그러면 이 개개인의 자세한 상담 원하시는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자, 천일 선생님께 자세한 상담 부탁드리면 선생님이 자세하게 상담을 해주실 거죠.
네.
자, 지금까지 천일화사 선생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난 왜 모든 사랑을 잃었나? 전 세계 우리를 버렸나? 비극 속 특별 출연자로 난 슬퍼서 눈물이 나. 기억 속 웃음은 사라져. 행복은 지나간 환상. 희망은 먼 곳으로 가고 남은 건 슬픔뿐이야.